총사업비가 구백이십억 원에 이르는 목포종합경기장 공사는 공사만 지연된 게 아니라 현장 관리도 엉망입니다. 낙석 사고가 발생하는가 하면 오가는 대형 차량들도 막무가내입니다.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목포 종합경기장 신축 공사장. 도로를 마주하고 세워진 방음벽에 커다란 구멍이 뚫렸습니다. 낙석을 방지하기 위한 시설물도 심하게 휘고 부서졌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바위가 굴러내린 건 지난 이십이일 낮. 낙석 사고가 난 지 하루가 지났지만 시공사 측이 내린 조치는 도로 한 차선을 통제하는 것에 그쳤습니다. 도로에 남아있던 바위는 엠비씨가 촬영을 시작한 뒤 부랴부랴 치웠습니다. 공공시설인 도로가 통제되고 역시 공공안전시설인 난간이 부서졌는데도 목포시는 낙석사고 자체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저도 잘 아직 파악이 안 되고 있고 지금 파악은 해보고 있는데 혹시 누가 건드렸나 해갖고 거기서부터 이제 물어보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목포 종합경기장 공사 현장 주변은 대형 덤프트럭이 쉴 새 없이 오갑니다. 출입구에는 안전사고를 막기 위해 교통 흐름을 조율할 신호수가 배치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시간 신호수가 눈에 띄지 않습니다. 대양산단 내부도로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트럭들은 그러나 신호도 무시하고 빠른 속도로 산단 도로를 질주하기 일쑤입니다.
관리가 좀 힘든 부분이 관리 주체가 있으면은 그 업체에서 이제 어떻게 좀 통제가 되는데 덤프는 그때그때 이제.
대양산단의 수산식품 수출단지 또 골프 연습장 등 다중이용시설이 들어서 있는데도 비산먼지 관리 역시 미흡합니다. 세륜기의 잦은 고장으로 대양산단 도로 표면도 흙먼지가 뒤범벅된다는 민원도 있었습니다.
일부 비산먼지 등으로 인한 골프 연습장 민원이 발생했었고 또 세륜기가 잦은 고장으로 인해서 도로 환경 발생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구백이십억짜리 공사 현장 관리의 미흡함으로 이천팔백억짜리 산업단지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현승입니다.